안녕하세요, 범훈테크입니다. 오늘은 맥 벤츄라에서 샤오신패드 12.7 440 버전 반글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준비물, USB 케이블, ADB platform tool, 반글화용 APK 파일, 그리고 터미널 명령어 모두 고정 댓글과 정보란에 다운로드 링크와 텍스트로 공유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개발자 옵션 켜기, 세팅 아이콘 터치, 왼쪽 스크롤 다운, About Tablet 선택, 스크롤 다운, 소프트웨어 버전 5회 연속 터치, 화면 잠금 암호 입력, 하단 You are now a developer 메시지 확인, General Setting 선택, 스크롤 다운, Developer Option, 스크롤 다운, USB 디버깅 켬, 팝업창 OK 선택, 홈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아직 USB는 연결하지 않았습니다. 맥으로 이동 후 공유받으신 링크와 텍스트를 준비합니다. 두 번째, 1번 링크 접속, 스크롤 다운, 맥 윈도우 중 선택, 스크롤 다운, 다운로드 버튼 클릭, 다운로드된 파일 더블 클릭, 맥 기준으로 압축이 해제됩니다. 2번 링크 접속, 오른쪽 버튼 클릭, 잠시 대기, 다운로드 완료 확인. 이제 태블릿과 맥 사이에 USB를 연결하겠습니다. 연결 시 장비에 대한 신뢰를 확인하는 팝업 창이 뜨는 경우 신뢰를 선택해 주셔야 계속 진행됩니다. 세 번째, 터미널 실행. 첫 번째 명령어 Command C, Command V, 두 번째 명령어 Command C, Command V, 세 번째 명령어도 Command C, Command V. 현재 ADB 버전을 확인. 버전 확인이 안되는 경우 연결 케이블을 재연결하거나 교체 후 두 번째 명령어부터 다시 진행. 네 번째 명령어 Command C, Command V, 다섯 번째 명령어 Command C, Command V. 이제 태블릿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Language Setting 아이콘 터치, 우측 상단 검색 터치, KR 입력 후 하단의 한국어 선택, 선택 즉시 바로 적용됩니다. 재부팅 또는 개발자 옵션을 끌 경우 한글이 풀리게 되며 이때 Language Setting Application으로 간단하게 다시 한글 적용이 가능합니다. 향후 펌웨어 업데이트 시 또 한글이 풀릴 수 있으니 고정 댓글 설명란의 링크로 자동 업데이트를 차단하는 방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샤오신패드 12.7 440 버전 반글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